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한 절의 말씀, 기도수첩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한 절의 말씀 찾으셨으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월 이십이일 화요 집회 메시지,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가 메시지를 오늘 아침에 묵상하면서 영적인 힘을 같이 얻어야 되겠습니다. 복음 편지 두 번째 만남 메시지죠. 첫 번째 만남에서 무엇을 얘기했습니까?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 그랬습니다. 행복이 전혀 없죠. 현장 가서 어, 렘넌트 사역하고 있으니까요. 렘넌트들 만나가지고 상담도 해보고 대화도 해보고 심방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하는데요. 얘기를 들어보면 진짜 너무너무 공부를 많이 시키고 어렵게 시키고 또 빡빡하게 시킵니다. 그 공부 많이 시키는 집일수록 잘 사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 잘 사는 집안이 너무 잘 사니까 고등학생인데 뭐 한 달에 뭐 백만 원, 뭐 수백만 원씩 용돈으로 쓰고 다니고 심심하니까 그게 뭐 최고급 휴대폰 사고 뭐 이런다는 거예요. 참 신기한 세계죠. 근데 행복이 하나도 없어요. 계속 집이 아예 지옥이에요. 완전 재앙이에요. 뭐 구체적으로 다 얘기할 수는 없고 당장 가서 살려야 되겠다 싶을 정도로 지금 자해하는 친구들 있죠. 칼로 자기 손등, 자기 팔 이렇게 긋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상처투성인데 이걸 가지고 또 자기 에스엔에스에 자랑합니다. 희한하죠. 그렇게 해서 자기의 영적 문제, 자기의 영적 상태 이렇게 다 표시하고 다닙니다. 다 죽어가요. 사실은 진짜 행복이 하나도 없어요. 가정에서 다 잘 사는 집안이라 가지고 무슨 대기업의 임원이고 뭐 의사고 판사고 검사고 그렇습니다. 근데 행복이 하나도 없는 현장들. 그러니까 집에 가면 지옥 그 자체. 돈도 많고 잘 살고 남부럽지 않게 다니는 것 같고 여행도 많이 다니는데 하나도 행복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행복이 있을까 저기에 행복이 있을까 찾아다니는 겁니다. 너무 불쌍한 인생, 불쌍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행복이 없는 이유가 뭡니까? 인간의 행복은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만 행복이 있는데 하나님 떠났습니다. 행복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죄에 사로잡히고 마귀 자녀 됐습니다. 어떻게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은 지금 이 불쌍한 운명과 사주팔자 저주 속에서 지옥 가기 전에 지옥처럼 살다가 지옥 가는 것입니다.
이 불쌍하고 허망한 인생이 하나님 만나려고 구원받아 보려고 노력하는데 왜 안 됩니까? 오늘 두 번째 만남 십일월 일일 메시지 속에서 이 부분을 찾아내고 현장 보는 눈을 열어야 되겠습니다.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까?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행복이 없다면 하나님 만나면 될 텐데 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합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을 떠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죄와 허물로 인해서 영이 죽어버렸습니다. 인간에게만 하나님의 형상을 심었는데 하나님 떠나버리니까 죽어버린 거죠. 하나님과 함께 해야만 사는데 하나님 떠나버린 순간 죽어버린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해야 되는 하나님의 영이 없어지니까 그 인간의 영을 누가 장악했습니까? 사탄이 와서 잡아 먹어버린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 세상의 영을 받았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세상 신, 이 마귀가 와가지고 하나님의 형상, 그 어둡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인데 이 하나님의 형상, 영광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막아버린 것입니다. 인간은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 절대 만날 수 없도록 완전 차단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로 인간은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왜냐? 인간에게만 영이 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존재인 인간이 행복 없기 때문에 하나님 찾으려고 노력하고 시도하고 이건 뭔가 아니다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로 방법을 찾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는 길도 모르고 영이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리 몸부림쳐도 해결이 안 되죠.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인간은 짐승 수준 되고 사탄 수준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는 비참한 그 아주 안타까운 사건을 봤지 않습니까? 근데 그 현장에서 보니까 한쪽에서 구급차 와가지고 출동하고 하는데도 한쪽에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이랬잖아요. 물론 잘 몰라서 그랬을 것입니다. 진짜 알았으면 그렇게까지 했겠습니까? 근데 사실 사람 속에 있는 게 그렇습니다. 현장 속에 있는 게 그렇습니다. 짐승 수준 돼가지고요. 마귀 수준 돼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죽이고 속이고 빼앗아가는 마귀 종노릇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진실하면 해결됩니까? 종교 철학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더 어려워집니다. 왜냐? 원죄 모르거든요. 아무리 바르게 살고 아무리 착하게 살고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서 마귀가 그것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악몽에 시달리는 사람이, 가위에 눌려있는 사람이, 영적으로 계속 어려움 당하는 사람이 돈이 많다고 해서 이 문제에서 빠져나오겠습니까? 아무리 돈을 많이 준다고 해서 그 악몽을 쫓아낼 수 있습니까? 자꾸 뭔가 이상한 것이 눈에 보이는데, 이상한 소리가 자꾸 귀에 들리는데 이 문제를 자기의 공부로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은 완전히 망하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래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절대로 하나님 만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의 문을 여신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거죠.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고 흑암의 운명에서 해방되고 죄에서 벗어나는 줄 믿습니다. 지옥 권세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받고 천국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불신자 상태에서 아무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근본 문제 상태에서 마귀 자녀로 태어나는데요. 어떻게 해결합니까? 살아가면서 우상숭배하고 종노릇합니다. 마귀가 시키는 대로 귀신 섬기면서 살아갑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러다가 점점 문제 드러나는데 이때 되면 늦잖아요. 정신 문제 와 있는데요. 얼마나 정신적으로 심각하냐. 현장 가보면은 갈수록 더 심해지는 거 여러분 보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제는 우울증으로 약 먹는다 하는 게 너무 흔한 일이 돼버렸잖아요. 정신과 진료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 현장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지금 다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가 육신의 질병 오고 실패하고 어느 날 죽어서 심판을 받고 지옥 가는데 그걸로 끝나지 않고 후손들한테까지 이 영적인 문제가 저주가 대물림된다. 나만 죽으면 끝나겠지라고 생각해서 자살 선택하는 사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그 후손들에게 그 주변에 영적인 유산 저주를 대물림하고 가는데 해결이 됩니까? 자기 죽는다고 끝납니까? 더 큰 문제가 오는데요. 이 문제에서 아무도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의 문을 여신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 빠져나올 수 있다. 사람의 노력으로 빠져나올 수 있다. 아주 열심히 하면 빠져나올 수 있다. 이러면 하나님이 구원을 선물로 우리에게 주실 이유가 없습니다. 네가 노력해봐라 하죠. 단 한 사람도 자기의 노력과 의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사탄과 죄와 지옥의 근본 문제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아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데 구원 못 받은 상태, 즉 죄와 사탄과 지옥에 완전 잡혀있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해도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직후에 마귀한테 사로잡혀가지고 자기의 힘으로서는 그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 없고 그 늪에서 빠져나올 수 없고 허우적될수록 더 깊이 빠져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자기 집에 가야 돼요. 늪에서 빠져나와서 집으로 가야 되는데 그래야 행복한데 집으로 갈 수가 없어요. 늪 속에 있으니까요. 밖에서 건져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번 주 주일날 말씀하셨잖아요. 종교는 뭡니까? 네가 조금 더 열심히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공부 좀 더 열심히 해라. 그래야 네가 늪에서 나올 수 있다. 돈을 열심히 벌어라. 그럼 나올 수도 있다. 마음을 착하게 먹어야지. 네가 왜 그렇게 나쁜 생각하다가 늪에 빠졌느냐. 다 그러고 있다니까요.
우리 주님이 거기에서 건져내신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와 사탄과 지옥의 배경에서 빠져나오는 것을 보고 구원이라고 합니다. 이 구원을 받아야만, 건짐을 받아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스스로는 못하는 겁니다. 그게 오늘의 복음편지 두 번째 만남의 주제죠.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죽은 사람은 움직일 수 없는 것처럼 죽은 영은 노력해도 소용이 없죠. 영이 죽은 사람은 자신의 노력으로도 다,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도 영을 살릴 수가 없죠. 땅에 있는 어떤 것으로도 천국을 얻을 만큼 값이 있는 것이 없죠. 왜 인간의 노력이 구원을 못 받습니까? 영을 살리는 답은 그리스도밖에 없죠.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받습니까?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종교개혁 얘기를 처음에 시작했잖아요. 하고 우리가 예배 시작했잖아요. 천년 중세, 넘, 천년 넘는 중세 시간표 속에서 복음이 완전히 없어져서 뭘 가르쳤냐면 선행, 노력, 종교, 열심, 교황과 교회 말의 순종, 이렇게 해가지고 착하게 살면 혹시라도 구원받을지도 모른다 하는 식으로 완전 오염시켜버렸다니까요. 그 천년의 흑암을 루터가 나와가지고 단번에 꺾어버렸는데 언약 붙잡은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오직 의인은 선행, 노력, 종교, 철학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답 몰라서 종교생활하고 고난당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꽉 차 있잖아요. 신자들이 그렇게 살아가잖아요. 어, 어제도 렘넌트 만나가지고 얘기 들었는데 너무너무 지옥같이 살아가는 자기 친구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교회를 다닌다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데 전혀 해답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자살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끔찍한 현장이더라고요. 우리는 해답 없이 종교 생활하고 있는 많은 사람 살리는 응답 받아야 되겠습니다. 전혀 갈 길 알지 못하고 불신자 상태 속에 있는 사람들을 건져내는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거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로 오늘 누려야 되겠습니다. 구원의 동기는 하나님의 은혜죠. 구원의 수단이 우리의 믿음이죠. 믿음을 우리가 가졌습니까? 하나님이 은혜로 주셔서 믿게 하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받은 사랑하는 ImmanuelSeoul Church 가족 여러분, 오늘도 이 은혜로 말미암아 그 지극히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고 복음 안에서 복음을 가지고 복음 위하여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악몽에 시달린 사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스도 영접하는 순간 끝나죠. 건강관리하면서 말씀 묵상하면 되겠죠. 언약 붙잡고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치유 일어나겠죠. 현장에 많이 있거든요. 여러 종류로 시달리는 사람, 여러분 현장에서 복음 전하다 보니까 만나시잖아요. 생전 모르는 사람인데 매일 밤 나타나가지고 자기를 칼로 찔러 죽이는 꿈을 꾸는 사람이 있더라니까요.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매일 똑같은 얼굴. 얼마나 무섭겠어요. 잠을 자는 게 제일 지옥 같을 거 아니에요. 안 잘 수도 없고 잘 수도 없고. 이 불쌍한 사람들을 건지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 주셨습니다. 붙잡는 순간 해방됩니다. 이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이 우리에게 나타나며 현장에 나타나는 날이 되도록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감사하고 그리스도와 구원의 비밀을 날마다 누리고 길을 몰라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답을 주는 전도자로 매일을 살도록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은혜와 힘과 근원적인 복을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왜 인간이 행복이 없는지 알게 하시고 왜 인간이 하나님 만날 수 없는지 알게 하신 주님께서 인간 스스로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죄와 사탄과 지옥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그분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그분을 우리가 믿게 하시고 그분을 우리가 영접하게 하심으로 하나님 자녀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받았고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입어서 이 자리에 있사오니 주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날마다 기쁨과 기도와 감사가 이십사 속에서 누려지는 행복한 영적 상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답을 가지고 해답 없는 현장으로 들어가야 되겠사오니 오늘 현장 보는 눈을 열어주시며 현장 살릴 수 있도록 응답의 문을 열어주시며 이 현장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제자의 문을 발견하는 역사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너무너무 세상이 근심 속에 있사오니 마음에 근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 복음의 비밀이 우리에게 인생 메시지로 정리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하나를 가지고 사탄과 죄와 지옥의 근본 저주를 이기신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가 가는 곳마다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사탄의 전략이 무너지고 여기에 잡혀있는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로 우리가 힘을 얻음으로 이삼칠 치유 서밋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되 교회를 살릴 수 있도록 현장과 미래를 살릴 수 있도록 영적인 은혜가 크게 각 사람 위에 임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